자식이 좋아했던 것들, CD 플레이어, 헤드폰, 인터넷, 그리고 빠져버리는 거. 헤드폰 속에서 디지털 사운드에 빠지고 인터넷 속으로 잠수해버리고 그래서 모든 걸 팽개쳐버리는 거. 학교, 세상이 지껄이는 모든 걸 단순히 그냥 무시해버리는 거. 그런 다음에 자기 안에 자기만의 세계에 다시 빠져버리는 거. 그렇게 자유로워지는 거.
자신들만의 세상에 빠져있는 세 친구입니다.
2달 남았다.
뭐가?
우리 고등학교 시절 마지막 크리스마스 파티.
크리스마스 파티가 아니라 성인식이야.
짜식의 테크노 성인식. 우선 테크노에 온몸을 맡기고 밤새도록 춤을 춘다. 바닥에 쓰러져 자기가 누군지도 모를 때까지. 바로 그 순간이 허물을 벗고 어른이 된 순간이지.
그럼 네가 DJ겠네?
내가 그 성인식을 주관하는 무당이야. DJ 무당, 디지털 무당.
우와, 멋지다.
우리 스스로 진짜 어른이 되는 거지. 진짜 어른이 되는 거지. 세상의 모든 것에서 자유로워질 수 있게.
아무래도 안 되겠어.
세 사람 중 준과 채영은 애인 사이입니다.
난 괜찮아.
나아지겠지 뭐.
언제쯤?
<laughs> 성인식 때 크리스마스 선물. 너 바지 속에서 딱딱해진 거 아까부터 그걸 눌려서 아파. 내가 손으로 풀어줄까?
그래 줄래?
<laughs>
채영인 짜식의 세상 안에서만 살았고 난 채영이 아닌 다른 여자애들을 러브할 수 없었다.
채영을 짝사랑하는 도기입니다.
하지만 그렇게 그냥 모든 게 좋았다. 우리들만의 세계는 영원할 거라고 생각했다. 고등학교 종치니까 다르다. 공기가.
여보세요.
그날 새벽 채영의 전화를 받았다.
의문의 화재로 준이가 죽게 되고
삼켜버렸어. 활활 불에 타는 방이 안에 있던 준이를 삼켜버렸어.
그날 교실 안에서 채영이와 내가 느낀 건 인간이 느끼는 가장 퇴폐적인 감정, 죽음에 대한 감정이었다. 19 크리스마스를 기다리던 어느 날 밤 짜식을 사로잡아갔던 죽음은 동시에 우리를 사로잡았다.
졸업식 날 학교 뒷산에서 준이의 추모식을 합니다.
어? 야, 니네도 땡 까는 거야? 우와, 추모식인 거야? 우리도 좀 껴줄래? 내 남자친구야. 얘가 죽은 그 애니? 멋있다. 너무 멋있어. 영원히 나무하고 같이 나이 먹게 놔둬도 될 만큼.
준이는 이 나무하고 같이 나이를 먹겠지. 나이를 먹으면 우린 어떻게 될까?
아무리 생각해봐도 죽음이란 슬픈 일이었고 채영이 나와 키스하며 짜식을 생각하고 있었다. 모든 게 지랄같이 꼬여버린 것이다.
21살이 돼도 넌 내 안에 남아있었어. 파란 풀의 환각에서 넌 분홍색의 보드라운 혓바닥으로 말을 하고 있었지. 평생 안 없어지는 습관처럼 넌 내 안에 살아있었어. 도기가 그날 아침 처음으로 그 말을 하기 전까진.
괜찮지, 리라야?
술과 약에 취한 이들은 마트에서 장을 보고.
도기는 준이의 환영을 보게 됩니다.
넌 맨날 콜라 마시나.
우리 이제 21살이야. 21살이면
가자.
응.
도기는 채영이 준이로부터 벗어나지 못하자 잊자고 합니다.
내가 뭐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잊어. 잊자고. 이제 그만.
니네 이렇게 된 지 벌써 한 달인데 아직도 그대로야?
그냥 그렇지 뭐.
야, 만나서 얘기를 해야 풀릴 거 아니야.
요즘 도기가 하는 말들이 어떨 땐 견딜 수가 없어. 옛날엔 이러지 않았는데.
옛날, 옛날. 그러니까 내 말은 니네가 그냥 친구 사이냐. 그럼 뭐 하긴. 이것도 저것도 아닌 그냥 어정쩡 그 자체지. 너 지금 만약 도기가 없다면 하고 생각해봐.
의지할 사람이라곤 도기뿐입니다.
거봐, 그림이 안 떠오르지?
나 듣기 싫어.
아니, 손길만이 아니었다. 그 여자애는 그 순간 나만을 생각했다. 이 방에 들어온 직후부터 줄곧 나만을 생각하고 있었다.
길에서 만난 여자와 하룻밤 사랑을 나눈 도기.
난 생전 처음으로 나만을 생각한 여자와 잠을 잤다.
다시 만난 두 사람.
나 너 힘든 거 알 것 같아. 근데 이거 하나만 알아줄래? 너밖에 없다는 거.
채영과 도기, 그리고 그들의 친구들은 또다시 술과 약에 취하게 되고 이제서야 두 사람은 진정한 성인식을 치릅니다.
너와는 달리 우린 살기로 결정한 거야. 어른이 되고 싶다고.
준이를 잊으려 노력합니다.
잠깐만요. 오늘은 못하겠어요. 나 너한테 할 말 있어. 임신했다고. 너 그 얼굴 무슨 뜻이야?
어찌할 바 모릅니다.
비겁한 새끼. 고민 많은 척, 애쓰는 척. 그저 척만 있는 대로 했지. 막상 지가 한 게 뭐가 있냐고. 잔뜩 꼬이기만 했지.
아, 그러니까 내가 마지막으로 한 게 도대체 언제야? 꼬인 건 너도 마찬가지야. 어? 이거 뭐야? 산부인과 오피셔.
채영의 수첩을 보던 친구는 채영이 아이를 지운 것으로 오해합니다.
아버지, 너무 미쳤어. 혼자 산부인과 가서 숫자.
아니라니까.
미안해.
너 잘못 없어. 투덜대는 거 빼고.
우리 잘못이야. 우리 둘 다.
뭐가?
우리가 잘못해서 엉켜버렸다고.
아니야. 아무도 잘못한 거 없어. 그렇게 생각 안 해? 이젠 우리가 선택하면 되는 거잖아. 너 뭐가 그렇게 심란해? 뭐가 그렇게 겁나냐고.
겁나긴 뭐가 겁나? 나 그런 거 없어.
나 임신했어. 지금 아무렇지도 않아.
아이, 그래 겁나. 겁난다고.
혼란스러운 두 사람입니다.
됐냐?
엉킨 건 네 머릿속뿐이야.
눈치 없는 친구는 채영을 위해 파티를 열고
우유 엄청 썼다.
Bye bye baby 밀크 샤워식. <laughs> 뭐해? 빨리 들어와. 채영이의 아름다운 피부와 건강을 위하여.
어떻게 된 거야?
어떻게 되긴. 야, 수술한 다음에 이런 거 안 해줘서 네 여자친구
미라.
채영이 살결이 달 표면 같아져도 좋아? 진짜.
수술?
어?
도기야. 도기야, 이게 아니야.
그만해!
광분하는 도기입니다.
모든 게 다 이런 식이야.
제발 어떻게 좀 해봐. 어?
에이씨. 다 너 때문이라고, 다 너 때문이야, 이 병신아.
욕실에 있던 도기는 준이의 환영을 보게 되고
잘 있었어?
보다시피 이러고 지내지. 거긴 어때?
여기? 그냥 좀 외로워.
설마 우리만큼 비참하진 않겠지.
그럴까? 근데 무슨 일이지?
내가 지나치게 흥분했었나 봐. 네가 죽었을 때만큼이나.
난 예전처럼 술에 취하거나 흥분한다거나 하는 감정을 가질 수 없어. 그게 어떤 건지도 잊어버린 것 같아. 난 네가 부러워. 그게 살아있다는 증거 아니야?
그런 셈인가?
그래. 그게 네 몫이야. 이젠 잊을 수 있겠어?
뭘?
내 타버린 혓바닥 말이야. 이젠 이렇게 괜찮다고.
준이의 괜찮은 모습을 본 도기는 마음이 한결 가벼워 보입니다. 친구의 죽음, 그리고 완전하지 못한 사랑. 두 사람은 준이의 환영에서 벗어나 진정한 성인이 될 수 있을까요? 김하늘과 유지태의 풋풋한 모습을 볼 수 있었던 영화 바이준이었습니다.